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티비입니다. 오늘, 오늘은 가족 상황극을 할 건데요. 재미, 재미있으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 점 십, 영 점 십사 점 사를 깔아갖고 피스톤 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깔았어요. 가자. 처음부터 이렇게 분수, 와, 쩐다. 이렇게. 우리 집이에요. 그러면 이제부터 상황극 시작. 어, 우리 집은 너무 부자라서 탈이야. 그래, 돈을 하나도 없지만 돈, 오, 자동문 좋은데. 음, 나는 여기 이사 왔다 오늘은. 하하. 하하하하. 난 이사 온 게 너무 기분이 좋구만. 근데 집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마당도 있고 우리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 내가 애, 애지만 아무튼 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laughs> 엄마가 가도 된다고 해서. 아! 엄마, 이거 우리 집이라고 엄마도 없고 친구도 없고 나 혼자 사는 우리 집. 근데 나중엔 걔가 놀러 올 거라고. 나중에, 나중에 동생이 놀러 올 거라고. 아유, 티비나 봐야지. 어, 저거 너무 재밌다. 하루 지난 생일이야. 어, 너무 불쌍한데 저거? 아, 아, 아유. 음료수 먹어야지. 엄마가 냉장고에 음료수 꺼내 먹지 말라고 했는데. 에이, 괜찮을 거야. 에이. 어차피 이건 내가 다 산 거니까. 딸기만 말고 이거 블루베리 케이크 이것도 내가 샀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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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거 짱 맛있네 이거. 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유. 어, 엄마가 난 목욕해야 돼. 어, 누가 이거 수돗물을 누가? 어, 나 목욕해야 된다고. 어, 어. 이거 어디서 했나? 어, 아, 아, 열려. 아, 왜 안 열리게 말이야? 내가 열은다. 자동문보다 내가 열은다. 엄마가 목욕은 이렇게 하라고 했어. 엄마가 목욕은 이렇게 하라고 했어. 쓱싹쓱싹 노래에 송을 부르라고 했어. 왠지 도토리, 도토리 노래랑 왠지 비슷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야. 쓱싹쓱싹 쓱싹쓱싹 도토리 쓱싹쓱싹 쓱싹쓱싹 목욕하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미 목욕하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쓱싹쓱싹 목욕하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목욕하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목욕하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목욕하자. 목욕하자 목욕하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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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하자. 목욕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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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끝. 이렇게 쓱싹쓱싹 노래송이래. 뭔가 비슷하진 않니? 뭔가 비슷한데? 아, 똥마려. 아니야 아니야. 쓱싹쓱싹 쓱싹쓱싹 소리를 닦자. 쓱싹쓱싹 쓱싹쓱싹 소리를 닦자. 옛날 우리 집은 너무 꿍 너무 싸구려였어. 엄마는 거기서 아직도 살지만 와, 우리 집이 아이고 카펫이었어? 눈물럭 아니었나? 우리 집이 정말 좋은 것 같아. 옛날 집보다. 이렇게 향기도 맡을 수 있고. 음, 너무 좋아. 소름 돋았어. 아, 음료수 먹고 싶다. 이번엔 또 우유랑 사과, 사과 아이스랑 우후 사과 아이스 그리고 우후 딸기맛 우유 맛있다 이거. 그리고 사과 아이스 나이스. 우 점프. 어, 지금 밤이야? 랄랄랄랄라 호도도도도도. 자야지 우리 침대. 아유 아유 잘했어. 아유 밖에서 향기 좀 봐볼까? 어, 어 징그러운 거미가 있어 우리 집에. <laughs> 일단 이 층으로 올라가야지. 또 평화로운 세상. 내 앞엔 아무도 없다. 너무 멀리 왔나? 너무 멀리 왔나? 나 걸어서 이건 백, 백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응? 너무 멀리 왔나? 어, 어우, 내 다리가 부러지는 줄 알았지. 그래서 조금 쉬려고, 여기서. 어우! 어우, 여기서 쉬는 게 더, 집 이리 부신 것 같다. 아니네, 기분 탓이네. 아유, 아우, 다리 아파. 어, 다리 아파서 여기서 조금 쉬어야겠다.
아유, 이렇게 쉬는 게 낫지. 다리 아파. 그때 그 시간은 얼마나 흐렸는데 백 시간. 어우. 어우, 어우, no. 어, 어. 어, no. 백 시간은 너무해요. 해요, 해요, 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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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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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소파를 부셔버렸네. 내 힘을, 어, 내, 나 천하장사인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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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천하장사네. 어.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해주세요. 에요요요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이영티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백, 백 명 해주세요. 예요요요. 그럼 끝. 어, 잠깐만.